이게 자동으로 막 돌아가지. 예.
그 색깔이 너무 멋있다.
네, 와, 이 금색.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네.
잘 나오고 뭐고 필요 없고, 보고 우와 멋있다 하면 끝날 거야.
네.
저로 와봐봐. 저기 거 빨간색 줄에.
자, 빨리 좀. 대만 이틀 차인데 원래는 오늘 우리가 외주 촬영을 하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대만 애들 오늘 휴일이래요. 우리 초대한 곳에서 관광을 시켜주겠다 해가지고 local food를 먹으러 왔고, 오늘은 하루 종일 여기 시그마 BF로 사진이나 영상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사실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별로 없기 때문에 특히나 국내에서 유튜브를 컨텐츠로 뽑아줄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지 않을까.
네. 아,
언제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걸로 찍을 때 한번 찍는
아, 쌀국수 같은 건가 보네요.
코리안 스타일.
맛있으신가요?
너무 맛있다.
신기하네. 너 신당이구나. 잘 어울려.
여기가 local food라는데 이게 고기가 다 똑같이 생겼는데 달라요. 이게 돼지고기인가요?
돼지고기,
이게 새우, 이게 뭐죠?
물고기,
홍어, 영어, 연어 뭐 이런 홍어 이런 느낌이고, 이게 쌀국수인가요?
숭어 같은 거. 네, 야, so good. 쌀국수.
<laughs>
엽.
와.
버블 탄수화물인데.
자, 우리 태원이 버블티를 사줬어요. 우리 회사는 전체적으로 다 거품 투성이기 때문에 버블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역시 한양대 경제학과는 버블 경제죠.
진짜 맛있다. 와.
오늘 저기 저 앞에 있는 게 단짠 단짠.
타이페이 local food 맛이 어떠셨습니까?
타이페이 local food.
네.
It's so good. Very delicious.
예.
They pay. 왜 자꾸 밑에 아, 버블 찍은 거지?
아니요, 이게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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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저기 안에 한번 돌아다녀 보래. 여기 안에가 지금 더우니까 실내 갈 겸 해서 안에 그 면 팔던 되게 오래된 맛이래. 돌고 여기 거리를 한번 돌래.
우리 양쪽에서 막 이렇게 달고 다니니까 되게 연예인 같다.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아, 나 알아보는 거 아니겠지? 누가 나 알아보면 어떡하지? 태양아, 네가 나 모자 하나 사와야겠는데? 동대문 통통한 느낌인데? 영상아, 여기 너무 fake 오면 안 돼. 도매상인 줄 알고 사기친다. 알지? <laughs> 내가 원래 오늘 평소에 수트로 깔끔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인데 도매상인 줄 알까봐요.
맞아요.
야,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어?
네. 저 여기 그냥 구경하러 왔는데.
아니, 얼마까지 알아보냐? 있어. 여기 있어. 빨리 와.
뭐가
있어. 빨리 와. 있어. 있어. 20만 원까지 줄게. 50만 원짜리인데.
헉, 너무 비싸.
돈 줘, 빨리.
갑자기요?
빨리 줘.
너무 비싸요.
안 때려, 이씨. 때려.
다리를 한껏 올리시네. 무서워. 뭔가 경력직의 느낌.
台湾水果是 the best of the best in Asia. Smaller than 한강.
Really?
여긴 어디죠? 용산사라고 하신 것 같은데?
전자상가요?
역시 또 전자기기에 진심이신.
여기 전자상가라네요.
우와.
영상.
와.
여기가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아마 가장 오래된 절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오늘은 대만의 정확한 이름 모르겠습니다. 용산서 와봤습니다.
네.
액정이 tilt가 안 돼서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해야 된다.
같이.
예. 근데 이렇게 해도 안 보이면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은 바로 저거 해야 되네요.
누워야 되는데 흰 옷을 입어가지고
그죠? 자, 화살 출신으로서 카메라 액정이 이렇게 tilt가 안 된다.
백사로 박 204로 박
200.
Ugly Korean인데? 404로. 고생했다. 안 쓰는 걸로 하자, 이거. <laughs> 오래됐는데? 물고기 잘 쏘는데?
너무 좋다. 앞에는 잉어킹이고 뒤에는 갸라도스.
쟤 하나 더 싼 거 같은데? 안 돼. 빨리 말려.
나 아직 길 나이 아니야, 얘들아.
그냥 이거 입지 않나?
어?
Do you have a coffee?
진짜 근데 땀이 없으시다.
난 땀이 잘 없어. 이게 제 얼굴만 찍으면 별로 안 더운 줄 압니다.
네.
땀이 안 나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이게 현재.
그러니까 실제로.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너무 덥습니다. 지치셨나요?
아니, 잔뜩 지치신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
That's mine.
파일 들고 있다.
아, 캠코더가 켜져 있으니 또 일하는 척을.
워커리야.
원래 여행 와가지고 일하는 거 아니라고 하셔놓고 워커홀릭.
야, 워커홀릭이야. 워커홀릭이야, 워커홀릭.
워커힐 호텔 아닌가요?
BF가 내장 메모리여서 메모리 카드를 따로 갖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자 또 아쉬운 점이 있지.
아,
왜냐면 메모리 카드가 편한 사람도 있거든, 나 같은 사람들.
그러네요. 네.
근데 일반인들은 메모리 카드 리더기나 이런 것들을 가지기가 쉽지 않아. 따로 갖고 다니기 귀찮잖아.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식이 더 좋을 수도 있지.
그냥 핸드폰 연결하듯이.
그치.
그렇죠.
핸드폰인 거지.
근데 아쉽게 얘가 그게 안 되는 거죠.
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와이파이를 넣어줄 법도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USB-C로 꽂으면 다이렉트로 옮겨오거든요.
와이파이로다가 전송하는 거. 그니까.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 옮기고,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진이
좋습니다. 어제 찍었던 또 패치발 렌즈랑, 네, 패치발도 있었고.
터치bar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아, 와, 이거.
악령 둘이 붙어.
네.
<laughs> 악령 기억 속으로 사라져가는, 야피디가 기억 속으로 사라져가는 악령 아닌가요?
겁나요. 네. 아, 오, 와우.
멋있다.
그죠.
이게 마치 초점이 안 맞은 것 같은데 다 맞은 거예요. 워낙 이게 소프트한 렌즈여가지고 음식을 먹어라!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잘 나왔다.
야무진 아티스트인 척하는 이 느낌.
나뭇잎.
다음 장 나오죠?
어떤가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전 마음에 듭니다. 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직원을 이렇게 딱 찍어주는 데카가 어딨어요.
막 찍어내게도 하시. <laughs> 조금, 예, 진짜 잘생겼었어요.
다음에 이 대만 안
바로 전에 제 꼴뚜기 사진이 있고, 그 다음에 잘 나온 사진이 있으니까 너무 비교되네요.
뭐 이런 사진들, Teal and Orange라는 파일로 해가지고 찍은 사진들인데, 이게 이제 JPG로 보면은 더 맛깔나는 게 있거든요.
네. 네.
PNG는 약간 슴슴하게 나오는 거 느껴지죠?
네.
JPG가 더 쨍하고 색깔 그런 느낌 해서 이제 다 갖다 그러면 그냥 USB 메모리 카드 빼듯이 딱 빼면 된다.
아, 그러네요. 컨트라스트가 좀 더 있고. 좋네요. 얘 몇 들어가죠? 그러면 용량이?
250기가.
아, 250.
생각보다 용량이 모자라지 않아.
네.
하루 종일 찍으면 영상까지 같이 막 찍고 해도 한 일주일은 그냥 안 지우고 쓸 수 있다.
네. 다른 뭐 저희 쓰는 일반적인 카메라들에 비해서는 차별화될 만한 얘가 좀 있나요?
차별화되는 점 정확하게 그거죠.
네. 어떤?
예쁘다.
아, 예쁘다. 겉모습이 딱 약간 이 실버.
겉모습을 써야 돼.
네.
겉모습 예쁘죠?
네.
실버라는 점. 그게 가장 큰 포인트.
재질감이라.
애플카메라 같지 않나요? 근데 이게 딱 카메라만 있을 때는 그립감이 너무 안 좋았는데 제가 이 그립을, 우드 그립을 샀어요.
아,
이렇게 딱 쳤거든요.
되게 편하다.
그러니까요.
그런 느낌. 이게 너무 rare한 카메라다 보니까 후기도 많이 없고 또 가끔 DM으로 이제 제 예전에 영상 보시고 궁금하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저도 이제 한동안 계속 쓸 거거든요.
렌즈가 얘는 몇 마운트예요?
이거는 파나소닉하고 같은 L mount를 쓰고 있어요. 너 뭐야? 오늘은 우리 딘타이펑을 먹습니다.
이게 뭐예요?
딘타이펑이라고 되게 유명한 만두 가시죠?
아, 네.
Last time Enzo go to Korean, I help you guys because you got a rep. You have a rep promoter.
여기도 있네.
You made yourself?
No, it's not. It's not made up by ourselves.
But actually, it doesn't look like a Sigma. It look like an Apple.
Yeah, exactly.
Yeah, look like an Apple.
iPhone 的下一代 iCamera.
Yeah, <laughs> exactly.
iCamera.
Thank you. 만두 하나 먹어볼까? 만두 맛있나요? 딘타이펑. 타이페이 101.
一点那种概念。
然后你可以不会，我还好。
젤리
Very typical
안에가 많이 뜨겁대요. 조심해서 드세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t's also like a workout. It's also a team workout.
지금 저희 어디 가고 계신가요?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몰라. 어디 산을 올라간다는데 알아? 혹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름이 뭐야?
샹산.
<laughs> 너 자꾸 나를 보면서 그런 얘기 한다 자꾸 요즘에.
아니요. 아닙니다.
지렸다 할 때 자꾸 내려가는 거하고 미친놈 뭐? 풍경이 미쳤다. 얼마인지 알지?
그쵸. 네.
오늘 조금 맛있는 거 먹었더니 high한데?
그래서 하이하게 하이킹 하지 않았습니까?
캠코더 가볍지? 다 너를 위한 배려다.
저를 배려하시다니.
어때? 이 대만의 이 공기, 이 날씨.
날씨는 조금 <laughs> 너무 더운데.
너무 덥다. 일단 다른 것보다 미세먼지가 없어. 저게 되게 잘 보여. 그지? 이게 고급 맨션이라니까?
그러네요. 이렇게 테라스가 예쁘게 나와 있네.
한번 비춰주라, 고급 맨션.
아, 이렇게.
약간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고급 맨션. 감성 지리고. 와.
와, oh my.
네, 돌았네. 아, 죽어.
또 등산.
나 근데 되게 영해서 솔직히 힘들진 않거든? 왜 자꾸 숨이 가쁘냐?
그날이 생각납니다. 남산 타워를 오르던 그날이.
아, 예쁘다.
또.
예쁘네, 여기. 그림자가 참 영상한 것 같아.
벌써? 조금만 시간인데요?
아, 물을 또 왜 이렇게 큰 걸 타준 거야?
따라가시죠, 저희. 벌써 시작이라니.
아,
<laughs> 짐이 500ml 늘어났습니다.
근데 되게 힘들진 않다, 그지? 힘들진 않은데 너무 힘들다.
<laughs>
<laughs> 저들은 우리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 시작했어.
그래도 계단이 한국에는 막 나무로 되게 높잖아요. 그거에 비하면은 뭐 좀 낮게 낮게 돼 있으니까.
물이 나를 더 힘들게 한다. 물을 넣어야겠어. 자, 여기가 성산, 황산, 쌍산, <laughs> 이 새끼야.
쌍산, 쌍.
너 지금 나한테 욕하는 거지?
알려드리려고.
쌍이라고 뭐야 그게.
발음을 딱 알려드리려고 하네.
아, 너무 힘든데? 타이페이에서 첩자를 심었다. 또 골프를 했다. 야, 이거는 타이페이.
누가 가자고 했죠? 저희한테 힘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 아, 왔나? 정상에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저기 있는데요?
저 서 있는 사람들이야?
네, 맞아요.
Still far away from the top.
다
Very very far away.
Very far away. Oh,
Bro, let's take picture, bro.
안 힘드신 것 같은데요.
아니, 난 근데 괜찮아. 난 동안이잖아. 솔직히 하나도 힘들진 않아. 올라가기 싫을 뿐.
Thank you, bro. Have a nice day, bro.
가자.
Okay, still far away. Yeah, we're still far away from the top.
Still far away.
저쪽은 죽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아, 더 있구나.
끝이 아니야.
Are you satisfied with this? I like it.
와.
Oh, the cameraman.
Yeah. I was like this, and that was to my interview.
Uh-huh.
Okay. I was like saying, I'm going to see you later.
자, 여기 대만의 샹산이라고 어떤 산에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말로는 되게 낮다고 해가지고 왔거든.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지만 올라오니까 배경이 장난 아니죠?
보더콜리다.
101 타워 보이고 여기 전경이 다 보입니다.
Higher budget job.
와, 근데 풍경 미쳤다.
와.
진짜로 미쳤다 여기는. 지렸다. 와, 너무 예쁜데 근데 진짜? 동영상도 한번 따볼게요. 동영상 와이 go.
아, 색감 죽이네요.
색감 지리지? 그러니까 얘가 teal and orange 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로고 있는데 그냥 찍는다?
네.
너무 좋다. 색이 근데 너무 예뻐. 이거 봐봐.
아.
그지? 이 teal and orange 기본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네.
지금 찍고 있는 건 뭐다?
와. 이건 아이폰.
아이폰 17.
와, 아이폰 진짜 저조도 미쳤네요.
그지?
와.
와, 아이폰이 더 놀라운데?
와, 지렸다.
우와, 뭐야?
약간 좀 뭔가 종이 재질 느낌이 와서. 아, 예, 그래도 200까지도 이렇게 뭔가, 와, 샵, 와.
Where's the
대박.
In Taiwan, the first one to do this kind of collaboration is Toyota. They selling the car.